야, 김시안, 나와서 물 좀 사와. 야, 물 사오라고.
물만 사오면 돼?
야, 맞다. 이거 엄마가 산소통 새로 샀거든? 이거 가져가.
뭔 갑자기 산소통이야?
야, 오늘 미세먼지 엄청 심해. 빨리 가게나 해.
뭐 미세먼지 가지고 저래. 어? 하늘이 왜 이래? 이게 미세먼지야? 어, 뭐야? 내 산소통.
야, 김시안, 나와서 물 좀 사와.
뭐야? 꿈인가?
야, 물 사오라고.
물만 사면 돼? 나 산소통 어딨어?
뭔 소리 하는 거야, 갑자기. 빨리 갔다 오게나 해.
산소통 가져가야지. 나 밖에서 죽어. 미세먼지 얼마나 많은데.
아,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게나 해. 제발.
진짜 꿈이었나?